뭐야? 안 비켜? 야, 이 자식아. 내가 너한테 기회를 안 줬냐? 기회를 줬더니 더 살겠다고 나 검찰에 팔아넘긴 거 기억 안 나? 그리고 나 구치소에 들어가 있는 동안 너 좋다는 이사놈들이랑 쿵짝쿵짝해서 내 자리에 올라가려고 했던 거 다 잊었냐? 내가 생판남이면 용서한다. 그런데 내 자식이 날 배신한 걸 내가 어떻게 용서해? 난 그렇게 못하니까 다시는 이런 수작 부리지 마. 얼굴 봤으니 됐네 그럼. 그런데 난 너 영원히 얼굴 보고 싶지 않다. 이 자식아, 나 죽어도 넌 오지 마.